안녕하세요. 쫑이쌤입니다. 오늘은 친구들과 같이 예쁜 튤립꽃과 화분을 접어보려고 해요. 봄이 되면 예쁜 튤립꽃 축제도 하고 우리 예쁜 꽃 구경하러 갈까요? 그러면 튤립꽃 같이 접어볼게요. 준비물은 큰 색종이 한 장, 그리고 작은 색종이 두 장이 필요해요. 큰 색종이는 화분을 접을 거고 작은 색종이 두 장은 튤립꽃과 튤립 잎을 접을 거예요. 자, 그러면 같이 한번 접어 볼게요. 가장 먼저 접을 것은 화분을 먼저 접을 거예요. 자, 그러면 화분은 컵접기 기본형이라고도 해요. 먼저 세모를 접어주세요. 그리고 옆으로 돌려서 이 선까지 맞춰서 접어 올려주세요. 다음엔 요 선을 따라가서 접을 거예요. 여기 끝이 이쪽 끝까지 접으면 되겠어요. 반대편도 이쪽 끝이 이쪽 끝까지 접어주세요. 다음엔 요 앞에 있는 종이 한 장만 이 주머니 속으로 쏙 집어넣어 주세요. 그리고 예쁜 꽃 스티커를 가운데 붙여주세요. 이러면 화분이 완성이 되었어요. 그 다음엔 튤립꽃을 접어 볼게요. 튤립꽃은 삼각 주머니 접기에서 시작할 거예요. 세모를 먼저 접고 펴서 반대편 세모를 접어주세요. 중심선에 맞춰서 세모를 접어 올리고 반대편 뒤로 돌려서 또 세모를 접어주세요. 가운데 주머니를 눌러주면 삼각 주머니가 완성이에요. 다시 중심선에 맞춰서 두 장 양옆에 있는 것을 접어주시고 뒤쪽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중심선을 따라서 한 장씩 또 뒤로 넘겨주세요. 그러면 선이 없는 부분이 나와요. 아까 접었던 부분 위쪽을 뾰족하게 중심보다 조금 지나가게 접어주세요. 겹치도록 접어야지 돼요. 그런 다음에 이 주머니 속으로 끼워 넣어주세요. 뒤쪽도 같은 방법으로 중심선보다 조금 더 많이 접어주세요. 그리고 안에다 끼워 넣어주세요. 그 다음엔 요 아래쪽에 보면 구멍이 있어요. 구멍에다가 힘을 줘서 후 불어주시면 돼요. 그게 어려울 수 있어요. 잘 안 부러질 경우에는 끝과 끝을 잡고 꾹 눌러주세요. 중심이 빠지지 않도록 다시 끼워줄게. 빠졌을 경우에는 다시 끼워주면 돼요. 이렇게 꽃봉오리가 쏙 올라온 것처럼 접어주고 이 끝부분만 뒤로 조금씩 제껴서 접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면 꽃도 완성이 됐어요. 다음엔 잎을 접어 볼게요. 잎은 고기접기 기본형에서 시작할 거예요. 세모를 접고 아이스크림을 접어주세요. 자, 아이스크림 접기를 한 다음에 뒤로 돌려서 여기 끝부분이 이쪽 끝부분까지 가도록, 그리고 뒤로 돌려서 주머니 펼쳐 눌러주세요. 양쪽 다 펼쳐 눌러주세요. 그리고 입을 벌려서 이렇게 해주면 고기 접기가 완성이 되었어요. 이 다음에는 반을 접어주시고 요 안에 있는 두 부분을 옆으로 잡아 당겨서 주세요. 크기가 조금 다르게 접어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잎을 접을 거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하면 하나는 작고 하나는 더 큰 이파리가 나오지요. 그리고 요 위에 있는 거 중에서 하나 잎을 만들려고 해요. 한 장만 뒤로 밖으로 뒤집어 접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요 앞부분을 조금 접어서 넣어주시면 이렇게 또 이쪽도 마주보게 접어주시면 이렇게 자연스러운 잎이 되지요. 그거를 요 안에 구멍에다가 집어넣어 주시면 잘 들어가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화분에다 집어 넣어서 심어주시면 예쁜 튤립꽃 한 송이가 완성이 됐어요. 친구들도 예쁜 튤립 접어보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